여러가지 너에 대한 테러라든가 뭐 그런게 예상이된다. 어? 그래서 신변이 네가 안전하지않다. 그래서 얼굴을 바꿔야겠다. 얼굴을 바꾸는게 좋겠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저쪽에서 심상치 않다. 너를 맹렬하게 찾고있다, 지금. 맹렬하게 찾고있다. 여러가지 너에 대한 테러라든가 뭐 그런게 예상이된다.
김정일을 비롯한 북한의 로열 패밀리에 대해 최초로 입을 연 이한영. 그는 1982년 제네바에서 유학 중이었다. 9월 28일 아침, 학교에 간다며 집을 나선 이한영은 가방에 여권을 챙겨 나왔다. 그는 학교로 가는 대신 한국 대사관에 전화를 건다. 그의 목적은 미국 여행을 하는 것이었다.
책가방 메고 트램웨이 타고 가다가 학원까지 가는 그 중간에서 내렸어요. 학원까지 가는 중간에서 내렸어요. 그래서 그게 제네바 그 종합대학 앞이에요. 거기서 사우스 코리아 그 embassy에다 전화를 한거지. 전화해서 저기 한국 대사관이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 예, 그런데요. 그래요. 그래서 아, 나 저 북한 외교관 여권 갖고 있는 사람인데, 북조선 외교관 여권 갖고 있는 사람인데 좀 만나자. 그랬죠. 그랬더니 아, 그러면 어디냐고. 그래서 지금 여기 제네바 대학 앞이다.
잠시 후 이한영은 한국 외교관들과 만났다. 그리고 한국 대사관에서 만들어준 여권을 가지고 망명길에 오른다.
여러 명이 제네바 대표부에 있는 한국 대사관 사람들 여러 명이 동행을 해서 같이 나와요. 육로로 이제 차 타고 왔어요.
그는 다급하게 스위스를 빠져나간 뒤 파리와 마닐라를 거친다. 이 과정에서 미국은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 서울로 가자는 설득에 미국 대신 한국을 선택한다. 이한영이 서울에 도착해 쏟아낸 정보는 믿기 힘든 것이었다.
그냥 지도자를 보좌하기 위해서 수업을 받고 있는 그런 청년으로 얘기를 했었죠. 그랬다가 그거 뭐 조사하는데 이제 계속 그렇게 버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이제 바른대로 이제 얘기가 됐죠, 이제.
이한영은 북한에서 김정일과 함께 살았다. 당시 김정일에게는 아들 정남이 있었다. 이한영은 정남의 이종 사촌형이었다. 김정일은 정남을 위해 이한영을 관저에 머물도록 했다.
정남이랑 밥 먹을 때 옆에서 계속 내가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그럼 정남이가 누구랑 식사를 합니까? 자기 아버지랑 식사를 하죠. 자연스럽게 저는 계속 지도자 동지하고 같이 식사를 하게 된 거죠.
김정일은 영화배우 성혜림과의 사이에서 첫 아들을 얻었다. 그가 바로 정남이다.
또 정남이가 또 굉장히 이쁘게 귀엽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뻐서 그냥 이러고 그냥 오줌 싸는 것도 쉬하는 거, 애기 때는 쉬하는 것도 그 우유병으로 이렇게 쉬쉬 해가지고 받아주고 어떤 그런 부정, 그런 애틋한 면들이 있었는데,
김정일은 정남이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손에 쥐어주었다. 정남이 나이를 한 살 더 먹을 때마다 생일에 입는 군복 계급장의 별도 늘었다. 8살 때는 대원수로 올랐다. 김정일이 직접 계급장을 달아주었다.
둥그렇게 원탁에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부인이 이제 시중을 하는데 그날 그때 참 놀란 게 이북에서는 거의 다 한복을 입거든요. 한복 입는 걸로 우린 주로 알고 있었고. 그런데 홈드레스를 입었더라고요. 참 이채롭게 느꼈고 이제 부인을 집사람입니다 그러고 소개를 해서 이제 인사를 나누고 있는데 우리 집사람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제 뭐 여자란 뭐 집에서 아이나 키우고 그러면 <laughs> 제일이지요. 그런 식으로 허탈하게 그냥 이렇게 소개를 해서 보고.
김정남의 생모 성혜림은 한때 북한 최고의 영화배우로 김정일의 첫사랑이었다. 하지만 이들의 결혼은 애초부터 순탄할 수 없었다. 당시 유부녀였던 성혜림을 아버지 김일성이 반대했기 때문이다. 1974년 김정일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 김영숙과 또 다른 결혼을 한다. 성혜림은 이때부터 우울증 치료를 위해 평양과 모스크바를 오가기 시작한다.
정남이가 71년도생에 정남이 낳고 나서 살면서 74년도에 이제 김영숙 그 여자하고 타자수 사이에서 애를 낳죠. 설성이라고, 김설성. 자, 그거로 인해서 이모가 상당히 이제 정신적인 쇼크를 받으셨고, 거기서 이제 마음의 병을 얻으신 거지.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치료를 다니신 거지, 모스크바에. 74년도부터.
성혜림의 병세는 호전되지 않았고 모스크바에 머무는 시간도 점점 더 길어졌다. 정남도 엄마를 따라 모스크바 유학길에 올랐다. 하지만 적응은 쉽지 않았다.